네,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관세 밀당은 악수로 시작한다. 지금 영국과 미국의 관세가 예상대로 다른 국가들처럼 관세를 먹이지 않고 조금은 관세 없이 최대한 협상으로 잘 타결이 된다고 하는 사진입니다. 지금 워낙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컨센보다 작았다, 아니면 gross margin이 작았다는 이유로 굉장히 시장이 두들겨 맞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시장 얘기나 뭐 이런 걸 하는 것보다는 종목 얘기를 조금 더 많이 해보고, 그리고 지금 최대 섹터 분산, 지난번에는 제가 시총 상위 모델 위주로 했는데 지금은 Tactical Asset Allocation 중에 Relative Strength 모델인데요. 모멘텀 모델인데 섹터를 최대한 분산해서 진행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환영드리고, 제가 이제 종목이나 이런 거를 모델로 뽑힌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데 이거는 짧게 보는 건 아니고요. Duration이 holding period가 1 month예요. 그래서 end of month에 rebalancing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단타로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짧게 그렇게 치고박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 자, 제가 항상 레이 달리오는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글로벌 메가 시총 10개 하는 거는 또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지금 종목이 안 좋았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채권 50%를 항상 넣습니다. 제가 주식은 총 자산의 1 million dollars로 예정을 드렸었는데 채권을 50, 그다음에 주식을 50을 넣었어요. 그래서 항상 지금과 같은 시장의 변동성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항상 100% 넣지 않는다. 일부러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자, Tactical Asset Allocation 중에 어제는 그제죠. 메가 시총 20위 이내의 상승 위주의 종목. 메가는 아시겠지만 200 billion dollars, 200 billion 달러 이상인 기업. 물론 이제 주가가 강세장에는 메가 기업이 많아지고요. 네. 주가가 지금처럼 약세 기업이면 자꾸 메가 기업이 줄어듭니다. 그러긴 하지만 어찌됐든 시총 20위, 대략 한 전체 메가 기업이 한 60개 되는데요. 많을 때 뭐 70개, 70, 80개 올라가지만 지금은 50 몇 개로 줄어들었거든요. 주가가 좀 빠지면서. 자, 메가 20위 이내에 시총 상위 10섹터로 한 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최대 분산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요거를 좀 말씀드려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Tech, Financial, Communication Service, Consumer Cycle, Healthcare, 이거 섹터별로 시가총액 순으로 sort한 거거든요. Industrials, Consumer Defensive, Energy, Basic Materials, Real Estate까지가 자, 11등으로 utility는 빠집니다. 워낙. 네, 자, 시가총액 순으로 어제 종가 시가총액 순으로 따져본 건데요. 워낙 tech가 미국에서 시가총액도 크고요. 네, 차지하는 비율도 큽니다. 자, 근데 PER이나 보면, 자, 보시면 PER이 tech가 많이 잘 나가잖아요. 고평가돼 있다고 해서 혹은 20인 utility라고 해서 저평가돼 있다고 해서 종목이 잘 가는 건 아니다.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죠? 자, 또 PBR로 따져볼까요? PBR이 1.75배인, 자, 에너지가 잘 나가야 되는데 실제로는 tech가 많이 나가죠. PBR이 9배인데도 불구하고 tech 업종이 잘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투자는 우리가 뭐 책에서 배운 대로 저PER, 그 다음에 저 PER 종목이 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마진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오늘은 Relative Strength 모델을 10개의 기업으로 해봤는데요. 메가 기업을 전체 투자 풀로 해서 최대한 tech 하나, financial 하나, communication service 하나, consumer cycle, healthcare 이렇게 하나씩 가져갔습니다. 자, 이제 좀 우리나라와 좀 다른 거를 하나 또 말씀드려 드릴게요. 섹터와 industry라고 합니다. 자, 섹터가 좀 더 큰 개념인데요. English에서는, 미국에서는. 자, 예를 들면 tech sector에 애플은 consumer electric이고요. 똑같은 tech인데 엔비디아는 semiconductor, 그리고 똑같은 tech인데 마이크로소프트, MS는 소프트웨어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섹터가 크고요. 섹터 그 다음에 작게 industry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tech sector 하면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다 포함하는데 실제로 industry는 tech sector 내 소프트, tech sector 내 semiconductor, tech sector 내 electric, consumer electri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 크게 이제 이번에 제가 relative strength 모델을 하는 거는 섹터별로 크게 분산하는 게 더 큰 목적이기 때문에 시가총액 위주로 tech 위주로 하지 않고 industry로 하면 많이 나눌 수 있는데 최대한 분산하기 위해서 섹터로 나눠봤습니다.
자, 상위 10개이기 때문에 utilities가 빠지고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메가 기업 중에 real estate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제 tech는 애플, consumer cycle은 아마존, 아마 똑같이 테슬라와 아마존이 있는데 시총이 아마존이 큰 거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구글이고요. 이제 넷플릭스도 있는데 구글이 크기 때문에 넷플릭스 빠지고요. Financial은 뭐 JP 모간도 있고 한데 버크셔고요. 그죠? 네, 똑같은 거기 때문에 섹터로 따지면 좀 더 분산을 위해서 헬스케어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도 있는데 일라이 릴리가 크기 때문에 일라이 릴리를 넣고요. 자, 코스트코하고 월마트가 같이 있는데 consumer defensive는 자, 월마트를 넣고요. 에너지는 엑슨모빌, 뭐 나머지 너무 작기 때문에 BP 이런 게. 자, basic material도 린다라는 걸 넣습니다. 자, 그리고 industrial sector, 여기 industrial 약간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섹터 다음에 industry가 있고요. 아예 industrial이라고 하는 섹터가 있습니다. 이게 GE인데요. 물론 지금은 GE 에어로스페이스라고 되어 있죠. GE가 분사를 했죠. 그죠? 하지만 GE라는 ticker는 계속해서 GE 에어로스페이스가 쓰고 있고요. GE가 industrial의 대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industrial이라는 섹터 하나가 있고 그 섹터 밑에 또 세부적으로 나눌 때 industry라고 한다는 걸 industrials예요. 이거는 그죠? 네, industrial sector, industry하고 좀 다르다. 자, 이렇게 최대한 분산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도 넣고요. Basic material도 넣고요. 그죠? Consumer cycle, 뭐 financial 이렇게 다 좀 넣어봤습니다. 그런데 real estate가 없어요. 10개를 넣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테슬라하고 아마존하고 굉장히 좀 다르잖아요. 그죠? Consumer cycle이긴 한데 사실은 아마존은 지금 그죠? 인터넷 너무 잘하시는 인터넷 뭐 주문 이런 거잖아요. 쇼핑 뭐 이런 건데 테슬라는 2차 전지에 뭐 사실 직접 투자도 하고 있고 그죠? 사실은 배터리 그리고 뭐 자율주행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consumer cycle에 같은 걸 넣기엔 너무 달라서 real estate가 없는 종목을 굳이 뭐 utilities를 하지 않고 메가 종목이 없기 때문에 자, 테슬라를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ticker를 애플, 아마존, 구글, 버크셔, 일라이릴리, 월마트, 엑슨모빌, 린다, GE, 테슬라를 넣습니다. 마지막에 테슬라는 real estate 대신에 이제 아마존과 굉장히 좀 consumer cycle이긴 하지만 굉장히 다른 성격이기 때문에 테슬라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까지 Sharpe ratio, Sortino ratio 이런 거를 통해서 지금 벤치마크, 뱅가드 500, 네, 뱅가드 500 인덱스에 비교해서 제가 항상 비교를 해왔었죠. 자, 비교를 해봤더니 자, 하락 방어 잘하는 게 Sortino ratio가 높은 거예요. 정말 좋아요. 하락장일 때 방어 잘해요. 그 다음에 Sharpe ratio S&P 500 지수보다 우리 equal weight 아까 저 10개 똑같이 10분의 1씩 넣었을 때, 그리고 이거는 제가 relative strength momentum 세 종목만 넣는 거예요. 강한 자, 1.24 거의 비슷해요. Sharpe ratio 전체적인 비슷하고요. 10,000달러로 시작했는데 S&P 500 지수는 61,000달러가 6배가 됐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10개 대표 equity를 넣으면 자, 19배가 됩니다. 6배와 19배의 차이는 왜 나냐 하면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만 골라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실제로는 굉장히 많이 다른 결과를 나타낼 거예요. 근데 제가 포인트를 나타내는 건 뭐냐 하면 모멘텀 모델하고 equal weight 모델이에요. 자, survivorship bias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업종 대표 종목은 예전에는 안 좋았던 종목은 포함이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뽑은 종목들이 굉장히 약간 bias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익률이 좋다라고 가정을 해요. 오케이, that's okay. 모델이라는 게 굉장히 fix 돼 있으니까, fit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모멘텀 모델, 지금 제가 상위 10개 종목 중에서 자, 최근 4개월에 가장 강한 상대적 강한 종목 3개를 뽑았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 2개를 비교해 보면 훨씬 더 6배죠. 이건 60배, 64배, 이건 19배. 그죠? 변동성이 좀 당연히 수익이 크지만 변동성이 크지만 max drawdown, 최대 고점 대비해서 수익률이 6배 나면서도, 그죠? 19배, 64배 나면서 19배 난 것보다 변동성은 크지만 max drawdown은 네, 거의 비슷해요. 그죠? Worst year는 오히려 더 좋고요. Best year는 훨씬 더 좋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자, 이런 거는 수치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걸 이제 그래프로, 자, 이게 모멘텀 모델이요. 이게 파란색이에요. 자, 이렇게 쫙 달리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0개를, 자, 제가 포인트는 뭐예요? 뱅가드 50보다 당연히 인덱스보다 왜 좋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살아남은 종목 10개를 뽑아놨기 때문이에요. 업종 대표로. 그런데 이거보다 지금 제가 relative strength 모델을 이거 두 개 비교하는 게 진짜 모델이거든요. 자, 첫 4년은 안 좋았어요. 여기가 이제 뭐 갖고 있던 종목들이 변동성이 커서 굉장히 좀 고전을 했고요. 쭉 그 다음에는 같이 옵니다. 가중평균 저기 10분의 1 넣은 거하고 제가 Relative Strength 모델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상승장에서 더 많이 뛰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이 갑니다. 하락장에서 2022년도에 코로나로 급등했었던 종목 장이 조정을 받았죠. 근데 거의 조정이 없어요. 네. 그래서 모멘텀 모델이 나름 그렇게 나쁘지 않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조금 더 제가 이제 어떻게 했는지 이게 현금 배당 재투자가 있으면 약간 또 모델이 달라지기 때문에 손절 매도하지 않았고요. 테슬라가 2010년부터 테스트가 데이터가 가능했기 때문에 약 15년 정도 네, backtest를 했습니다. 자, annual rate로 보면 지금 자, 우리가 지금 자, 이게 조금 네, 조명을 제가 가까이 좀 갖고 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annual rate로 보면 거의 하락한 시기가 거의 없어요. 그죠? 2016년에 한 번, 2011년에 한 번, 2022년도에는 지수와 S&P 500 지수가 equal weight와 S&P 500 지수가 하락했는데 좋았어요. 굉장히 좋았고요. 자, 그래서 연간으로 봐도 두 해만 손실 났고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specific한 gain loss ratio. 자, 이건데요. 자, 손실 났을 때 퍼센트, 수익 났을 때 퍼센트가 훨씬 더 탁월합니다. 이게 지금 맨 좌측의 모멘텀이고요. 두 번째 게 equal weight, 세 번째 게 뱅가드거든요. 자, 그리고 상승 시 upside capture ratio가 147, 지수가 10% 오르면 모델은 14% 올랐다는 거고요. Downside capture ratio 하면 지수가 10% 빠지면 우리 모델은 5.5%만 빠졌다. 그래서 어우, 괜찮습니다. 그리고 승률을 따지다 보면 제가 holding period가 1 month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총 169개월, 즉 그 모델 test period 기간 동안에 112개월이 수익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66% 정도. 물론 지금 equal weight보다는 승률은 조금 낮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승률이 winning ratio가 어디에 있을까요? 네, 자, historical, 자, 여기 있고요. 네, safe withdrawal rate라고 있고요. 자, positive period입니다. Positive period. 자, 112개 중에 116개 중에 112개가 66.2%. 물론 equal weight보다 68%니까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자, 이 정도는 그죠? 무조건 승률이 높다고 좋은 게 아니죠. 그죠? 먹을 때 확실히 먹어야 됩니다. S&P 500 지수는 69%. 네. S&P 500 지수보다도 워낙 우상향을 했기 때문에 그죠? 자, 꾸준히 S&P 500 지수처럼 승률은 낮지만 upside capture 우수하고요. Downside capture가 우수해서 덜 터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최근에 지금 24년 2월, 3월, 4월, 5월에 연승을 했습니다. 이 모델이 5, 4, 2, 4% 월간 이렇게 났어요. 뭐 편입된 종목은 당연히 아마존, 릴리, GE 이렇게 쫙쫙 릴리가 계속 포함이 되면서, 자, 근데 이제 작년 7월 달에 릴리가 빠지고, 그죠? 구글도 빠지고, 그죠? GE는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다시 릴리가 들어오기도 하고 애플이 들어오기도 하고, 테슬라가 지금부터 이제 들어는 있지만, 예, 4개월 연속 손실이 납니다. 4개월 연속 수익이 나고요. 4개월 연속 손실이 나고요. 또 그리고 나서, 자, 조금 더 크게 크게 해볼까요? 네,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작년 10월, 11월, 12월에 연속으로 수익이 납니다. 아주 네, 좋고요. 자, 그런데 과연 어땠을까? 지금 수익이 연속으로 났는데 이게 이제 35%는 3개 중에 하나가, 66%는 2개가 교체된 거고요. 거의 교체가 없는 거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실제로 제가 캡처를 해서 돌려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답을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면 오늘 한 거는 자, 9 섹터 대장을 분산했고요. 테슬라만 consumer cycle sector 내 아마존과 다르게 industry를 구분해서 했다 했더니 제가 테슬라, 아마존, 구글이 나왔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시총 top 22 중에서 분산보다는 최대한 시총 상위 중에서 분산보다는 시총 상위에 조금 더 tilting한 포커스를 둔 모델에서 세 개는 테슬라, 구글, JPM이었거든요. 테슬라, 구글, 아마존이었습니다. 조금 더 섹터를 최대한 분산하는 모델은 조금 더 종목이 달랐는데요. 자, 이렇게 약간은 이제 모델 포트폴리오의 풀을 다르게 해서 각각 한 달 동안 이제 다음 달이면 바로 3월 달이거든요. 3월 달에는 또 다른 종목이 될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종목을 end of month에 바꾸기 때문에 자, 다음 주 3월 1일 날 지나고 나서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듀얼 모멘텀 또한 네, 다음 달에는 또 다른 과연 QQQ가 될지 SPY가 될지 자, 기대를 하면서 다음 달 초에 이 Asset Allocation, Tactical Asset Allocation에 대한 모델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행복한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